다이어리는 요새 미쳐서 쓰고 있는 호보니치, 호보니치 다이어리 엘모. 안녕하세요, 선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서 호보니치테쵸 다이어리를 처음으로 써보게 됐는데요. 이거를 일본 분들이 엄청 많이 쓰시는데 일본 여행 다니면서 이 다이어리를 실물로 볼 일도 있었잖아요. 근데 가격이 싸지도 않은데 종이도 너무 얄팍하고 분명히 다꾸를 매일 할 수 없을 텐데 빈 부분이 생기면 또 그 빈 부분을 보는 것에 대한 부담감 이런 것 때문에 뭐 시도해볼 생각조차 못 해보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호보니치 테초를 처음 써봤는데요. 일단 제가 한 달 정도를 매일매일 쓴 상태고요. 아마 쓰다 보면은 이게 좀 더 빵빵해질 거예요. 미리미리 눌러놓고자 하는 차원에서 이거 산리오 밴드 구입했는데 어, 또 보기에도 뭔가 조금 더 견고하고 귀여워 보이고 빵빵해지는 거를 눌러주기 때문에 모양도 더 예쁘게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두는 거랑 찝어두는 거랑 평상시 벌어짐의 정도가 약간 달라서 찝어놓는 게 나중을 위해서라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호보니치는 커버가 조금 구린 게 많아서 별로 예쁘지 않아서도 안 쓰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엘모 커버가 진짜 약간 돌아버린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 원래는 그냥 노트가 궁금해서 하도 인기가 많다고 하니까 이유가 있겠지. 도대체 왜일까? 그냥 규격이나 그런 것 때문만은 아닐 것 같아서, 그렇다고 싸, 싸서 인기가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노트가 궁금해서 샀다가 엘모 커버가 인터넷에 있는 걸 보고 그거를 페이지업님한테 커버만 판매해달라고 말씀드려서 그거를 페이지업에서 구매를 하고 좀 그렇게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약간 일본 여고생의 다이어리 같은. 진짜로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서 전 커버 두 개 샀어요. 왠지 저는 일본 여행 가서 요거를 들고 다니면서 그 일본 길거리를 맛보고 싶은 약간 그런 생각해버렸어. 또 일본 길거리 느낌을 지금 생각해버렸어요. 이 털도 뭔가 싸구리 털이 아니고 진짜 촉감이 조금 좋은 털이라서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너무 썰이 너무 길어졌어. <laughs> 호보니치 엘모 다이어리를 다꾸 해놓은 매일매일의 페이지만 보여드리다가 다른 페이지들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데는 특별히 의미 없이 그냥 스티커 붙이고 싶어서 붙이는 페이지고, 여기는 생활의 기록 그냥 붙여주는 페이지. 여기도 그냥 의미 없죠. 저는 원래 항상 비식스가 너무 좋다고 생각해서 무조건 비식스만 고집을 했는데 이제는 알았어요. 에이식스가 최고라는 거를. 그냥 모르겠어. 그냥 생활이 <laughs> 너무 즐거워져 버렸다. 그래서 매일매일 다꾸하고 뭔가 더 꾸미고 싶은데 오늘 내가 꾸밀 공간은 오늘 내일 정도 해버리면 더 욕심을 내면 안 되잖아요. 모레를 위해서도 남겨놔야 되니까. 그래서 괜히 달력을 체크하기 애매한 이천이십이 년 연간 달력 부분을 그냥 아무거나 붙이고 싶은 거 스티커 대잔치로 이렇게 막 꾸며버렸습니다. 괜히 분홍분홍으로 붙였고요. 그냥 괜히 아무렇게나 스티커 붙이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여기는 먼슬리, 뭐 별건 없죠. 먼슬리를 잘 못 꾸미는 것 같아요. 먼슬리 재능은 없는 듯한. 여기는 일월 먼슬리입니다. 일본제 다이어리들은 뭔가 다꾸인들의 마음을 이해를 해주기 때문에 판매도 한 시월부터 해주고, 다이어리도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면 내가 구매한 시점, 그러니까 뭐 이천이십 년 시월 거부터 쓸 수 있게 해주잖아요, 보통. 근데 호보니치는 뭔가 그 전년도 거 사자마자 바로 쓸 수가 없게 되어 있어서 그게 너무 안달 나기도 하고, 다이어리 사긴 했는데 비싼 걸 샀는데 미리 써볼 수도 없고, 종이는 얄팍한데 또 뒷장에 배길까 걱정도 되고, 그래서 과연 내가 잘 쓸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확신이 별로 안 들었는데, 맨 처음에 한 두 장 정도 쓸 때는 내가 에이식스 사이즈 다이어리를 써본 적이 없어서 써야 되는 글씨 크기나 스티커 배열, 마스킹 테이프 붙이는 법 이런 게 미묘하게 다르잖아요. 배치하는 방법 같은 게. 그게 제가 쓰던 것보다는 작아졌으니까 적응하느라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뭔가 저는 한 여기서 여기까지가 적응기였고 네 장 정도가 다른 종이에 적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특히 제목 글자의 크기 같은 거, 뭔가 딱 이때부터가 일월 육일, 그러니까 오일째부터가 에이식스 사이즈 종이에는 요 정도 글씨로 쓰면은 괜찮다, 귀엽다, 약간 이거를 깨우친 날인 것 같아요. 똑같은 마스킹 테이프도 요만한 종이에 붙이니까 훨씬 꽉꽉 차 보이게 돼서 한 페이지도 완성도가 있어 보이고 한 장 꾸미는 게 되게 금방 돼요, 생각보다. 그만큼 좀 여유 있어진 시간에 스티커를 더 붙일 수 있고 페이지당 완성도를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페이지가 좀 좋았어요. 뭔가 약간 지저분한 여름 정원 같은 느낌인데 좋았어요. 여기도 시간을 좀 많이 들였는데, 많이 들였다고 해도 다른 페이지들 꾸민 거에 비해 들였다는 거지, 옛날에 제 속도로는 절대 한 장 꾸미는데 뭐 한 사, 오일 정도씩 걸렸으니까 절대 하루에 한 장씩을 꾸밀 수가 없거든요. 사이즈가 조금 작아진 것만으로도 하루에 한 장을 꾸밀 수가 있고 진짜 매일매일 다꾸를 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즐겁고 신나는지 몰랐어요. 다이어리가 작아지니까 그만큼 스티커들이 더 눈에 잘 띄게 돼서 뭔가 테마 다꾸를 하는 게 되게 편해지고 예전보다 더 즐겨서 하게 됐습니다. 옛날에는 약간 색깔 위주나 분위기 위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여기도 녹색 분위기로 녹색의 정원, 여기는 카페, 약간 애매하긴 한데 카페, 여기는 약간 버블버블 이런 식으로 되게 한 컨셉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게 페이지가 작으니까 스티커 하나하나가 더 잘 보이니까 페이지당 컨셉을 더 잘 보일 수 있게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다꾸를 할 때 오늘이 월요일이면 한 목요일 거 정도를 미리 꾸미고 있었거든요. 한 장 꾸미는데 한 사, 오일 정도 걸리니까. 요새는 한 장 꾸미고 보통 다음 날 거나 다다음 날 거까지 미리 꾸며놓고 있는 느낌이에요. 하루에 한 장씩은 기본적으로 하니까. 저는 진짜 즐거워요. 호보니치는 이거를 만져봐도 모르고 다이어리를 직접 꾸며봐야 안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물건, 문구나 스티커나 다이어리를 되게 이것저것 많이 써보기도 했고 또 하나에 꽂히면 되게 오래 쓰는 편인데 그래서 예전에는 몰스킨 다이어리도 호라이즌 위클리였나? 그것도 팔 년인가 칠 년 정도 그 형식을 계속 썼었다가 그냥 자유 다이어리 쓰게 되면서 계속 그거를 옛날 버전, 줄이 흐릿한 옛날 버전을 쓰게 되면서 그걸 안 쓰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호보니치가 너무너무 저한테 잘 맞아서 이제 저는 자유 다이어리 안 쓰고 호보니치로 영원히 갈아탔어요. 호보니치는 매일의 일기를 쓰고 자유 다이어리는 또 따로 써야지 했는데 그냥 이걸로도 자유롭게 쓰는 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거는 스티커를 적당히 잘 붙이면 일기를 몇 글자 안 써도 <laughs> 된다는 거. 그게 진짜 너무 좋고 여긴 프랑스의 디저트샵 뭐 그런 느낌으로 꾸몄습니다. 옛날에 쓰던 비식스 다이어리였으면 이런 테이프나 여기 마카롱 마스킹 테이프도 이게 패턴이 너무 길어지면 좀 너무 조잡해 보여서 못 붙였을 것 같아요. 여기는 폼폼푸린. 되게 신기해요. 이게 저는 까만색 볼펜도 뒷장에 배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처음에 그냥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써보고 별로면 그냥 말아야겠다 그냥 이 정도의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건데 이게 주스펜 영 점 오 밀리미터거든요. 보시면 글자가 있고 배겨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근데 뒷장에도 똑같이 주스 영으로 썼습니다. 앞뒤로 볼 때 배기는 게 없죠. 이게 좀 신기했어요. 근데 글자를 쓰시고 마르는 시간은 조금 줘야 돼요. 글자 쓰고 손을 그 위로 비비면 금방 번지기는 해서 마를 시간은 줘야 되는데 또 두께는 딱 성경책 같은 두께인데 이게 안 배기는 것도 신기하고 이거 사쿠라 펜으로 쓴 거거든요. 그냥 저 평소 다이어리 쓰던 대로 이것도 불안하지만 그냥 써봤는데 이것도 뒷장에 보이지 않아요. 이것도 너무 신기해. 여기도 사쿠라 펜, 사쿠라 문라이트로 빨간색 쓴 건데 이것도 밖으로 보이지 않고, 그리고 이거 엠보는 약간 조금 떨리는 마음으로 망하면 말지 뭐 하는 마음으로 올려봤는데 엠보도 그래서 왠지 이번에 새로 눈을 떠버린 스크랩, 뭔가 스크랩 하니까 괜히 막 일본 여중딩 여고딩이 된 것만 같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산리오 이치고신문 뭔가 귀여운 주인공의 생일인 월에는 한 번씩 꼭 사봐야겠어요. 내가 아마 토요일, 일요일이었는데 옆에 괜히 의미 없지만 귀여운 페이지 스크랩 같은 걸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약간 일본 하이틴 다꾸 느낌으로. 근데 붙여, 붙이는 게 너무 재밌었는데 일요일을 붙여버리니까 어차피 일요일에는 특별히 하는 게 없어서 일기 쓸 일은 없는데 스크랩은 즐거운데 다꾸 할 공간이 한 장이 없어져서 뭔가 되게 굉장히 아쉬웠다. 즐거웠는데 내 다꾸 공간 내놔 뭐 이런 느낌. 이것도 너무 재밌었어. 일본 하이틴 다꾸. 그래서 월요일에 좀 정성 들여서 이렇게 했어요. 엠보도 아주 괜찮습니다. 울지 않고. 아, 그리고 제가 스테들러도 써봤는데 스테들러도 뒷장에 안 배겼어요. 근데 어떻게 쓰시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스테들러에 엠보 올렸을 때는 뒷장이 조금 배기기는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 종이가 꽤 두툼한 서커스 보이밴드 노트 쓸 때도 조금 배기기는 했어서 그냥 이 종이가 되게 신기하다고밖에. 아무튼 어, 이거 엠보 꽤 많이 올렸는데 안 보여서 약간 억울스. 이 종이 솔직히 그냥 얇기만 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무튼 진짜 이상해요. 일본은 진짜 이상한 나라야. 너무 신기하죠. 아, 뭐 진짜 나는 이 작은 노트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줄 몰랐어요. 이 사이즈가 완벽한 것 같고 그냥 이게 모눈이 아주 흐릿하게 있는 건데 이게 다꾸할 때 눈에 별로 거슬리지 않거든요. 뭔가 이게 좋은 게 이 위랑 이 아래 공간을 버릴지 말지 다꾸에 활용할지 말지 그것도 뭔가 그때그때 내 다꾸 기분에 따라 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또 그런 맛도 있달까? 또 여기 제가 좋아하는 페이지입니다. 왼쪽은 네온이고 오른쪽은 원색인 이런 색 조합으로 좌우 다르게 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왼쪽 좋아하는 다꾸, 자연과학 시간을 테마로 한 다꾸고요. 이게 이 노트를 써보고 좋은 게 왠지 모르게 사두기만 하고 안 써봤던 스티커들을 이것저것 테마 다꾸 하면서 써보게 돼서 꽤 즐거웠어요. 사이즈가 약간 미묘하게 작은 거는 큰 노트 쓸 때는 안 붙여보게 돼서 활용하기가 어려운 느낌이 있었는데 사이즈가 작다고 생각한 것도 에이식스에서는 작지 않은 게 돼버리기 때문에 되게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일월 이십일 거는 약간 망한 날의 다꾸인데 대충 수습은 했는데 중반 이상부터 꾸밀 때까지는 줄곧 마음에 들지 않았던 예쁜 무지개를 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왼쪽은 여행 가고 싶어 다꾸였습니다. 또렷한 느낌으로 아이우에우랑 무지개 이런 거를 이미지화하고 싶었어요. 오른쪽은 뭔가 유럽의 작은 성, 파티 이런 걸 모티브해서 한 건데 이거는 혼찌마켓의 귀여운 성인데 이거 다 성 이름이 있었는데 뭔가 이 성들을 쓰고 싶어서 성을 써야지 하고 했던 다꾸였어요. 약간 어른 도감의 홍차랑 국기랑 이런 거. 요새 옛날에는 금테 있는 스티커가 좀 쓰기가 힘들었는데 요새는 금테 있는 스티커 쓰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 저 금테가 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도 뭔가 여행, 산악 트레킹, 감각 있는 파타고니아 산악 트레킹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런 사이즈가 조금 미묘하게 조그만 샌디라이온도 여기서는 충분히 작지 않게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붙여. 그래서 뭔가 한 페이지에 붙일 테마를 정하면 집에 있는 스티커들에서 거기서 맞는 거 찾고 집에 마스킹 테이프 컨테이너 쌓아놓은 데서 거기서 어울리는 거 눈으로 보고 딱딱 뽑아서 쓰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이십오일 여기는 어, 여기는 원래 생각했던 느낌이 있는데 약간 그거랑 다르게 너무나도 촌스러워졌다는 거. 아무튼 하면서 너무 신기했어요. 다꾸를 하면 할수록 매일매일 하는 게 점점 재밌어지고 막 내일은 무슨 테마 다꾸 할까 이런. 이때쯤에 약간 녹색 다꾸 하는데 약간 미쳐가지고 녹색 처돌이. 확실히 녹색은 빨간색이랑 있는 게 예뻐서 자꾸 빨강이랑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반짝반짝 귀여운 코구리 스티커랑 디어타운도 같이 썼고 코구리 영딩이 너무 귀엽고 여기에 또 엠보 올렸어요. 그냥 녹색이랑 딸기만 하니까 뭔가 너무 심심해가지고 이날 약간 뭔가 필이 안 와서 어쩔 수 없이 강제 엠보행 했던 날입니다. 분홍색이 스테들러 핫핑크색에다가 엠보 올렸던 것 같아요. 이날은 또 네온 감각을 잃고 싶지 않아서 약간 옅은 네온. 네온은 할 때마다 재밌는 것 같아요. 네온 다꾸가 은근히 항상 비슷한 느낌이 나올 법도 한데 그 비슷한 느낌들 안에서 조합해서 하는 게 또 그게 재미이고 하고 나면 되게 뿌듯하잖아요. 그래서 왼쪽은 하늘색을 섞어서 약간 옅은 무지개 네온으로 했고 오른쪽은 핑크를 많이 써서 완전 네온은 아니고 약간 채도 낮은 핑크를 썼습니다. 펄리 핑크들을 조금 넣고 펄리 스티커를 붙이고 글자를 네온으로 써서 네온인 것 같은 느낌을 조금 준 거예요. 근데 왼쪽 페이지가 네온이니까 왠지 네온으로 보이는 듯한, 이게 또 완전 네온이면 또 정신이 없어 버리니까 어쨌든 펄리가 들어가면 약간 네온틱해 보이잖아요. 펄리 코팅이 핑크라서. 아무튼 저도 신기합니다. 그 다꾸를 빨리 할 수 없는 내가 일기를 매일 쓰다니 말이야. 그리고 왼쪽은 뭔가 되게 단순한 느낌으로 요거랑 요거랑 요런 게 서티커님 스티커인데 요거를 메인으로 되게 원색이면서도 선이 굵은 느낌의 원색 다꾸를 하고 싶어서 그런 느낌으로 줬고요. 근데 뭔가 일기 내용은 쓰면 약간 느낌이 그 생각했던 느낌이 무뎌질 것 같아서 일본 분들은 그림 일기처럼도 많이 하시잖아요. 왠지 그림이 그리고 싶어서 크게 의미 없이 그림을 그려봤고요. 이날은 일기를 쓰려고 했는데 일기 쓸 게 없어갖고 그냥 마음 편히 다꾸만 했습니다. 왜냐면 다꾸는 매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날 약간 구십 년대 빈티지 마이멜로디 이런 느낌 아시죠? 여기서 요것들은 산리오 신문에서 오린 거 스크랩해서 붙였고요. 얘는 아마 마이멜로디 포 사이즈 실, 지금은 진한 핑크로 나오는 것 같은데 되게 옛날 거 초기 버전은 이렇게 빈티지하게 나왔거든요. 그때 산 거 붙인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요, 이 다이어리에만도 몇 번이나 쓴 것 같은데 진짜 인생 마테, 아이오에오 숲 마테죠. 이건 오늘도 갖고 왔어요. 이거는 일단 갖고 오면 후회는 없어. 이거 그리고 훈찌님 오로라 실 코팅 안 한 버전인데 이거 코팅 안 한 버전도 제발 팔아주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여기는 약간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 건지 여백 페이지하고 이월 일일 시작이 여기부터예요. 그래서 여기 남았길래 그냥 막 스크랩하고 놀았습니다. 가끔 이렇게 허망하게 쓰는 페이지도 있어야 그 폭발하는 다꾸 욕을 여기다가 좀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뭐 훈찌님 스티커 붙이고, 아무튼 다꾸 너무 <laughs> 즐거워. 큰 거였으면 이렇게 못했을 텐데 오밀조밀 꽉 찬 다꾸를 하는 게 너무 부담이 없다는 거. 물론 이날도 한 거는 없기에 그냥 붙였습니다. 붙이고 싶은 거 하나 있거나 평소 잘 안 쓰던 거 있으면 그냥 하나를 붙이고 글씨를 쓰고 색깔 맞는 걸 붙이면 그냥 그 페이지가 되는 것 같죠. 간단하다는. 이날은 아마 빨간색은 실패하지 않으니까 빨간색 글씨를 써야지 하고 이거 반대 요거를 붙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색깔 맞으니까 마스킹 테이프 컨테이너에서 요거 아이오에오 요거를 꺼내서 요걸 붙이고 나머지 그냥 색깔 맞게 이런 거 붙이고, 그다음에 여기를 오른쪽 화면을 꽉 채웠으니까 바닥까지 꽉 채우면 너무 답답해 보이니까 얘를 슬쩍 비어있는 걸로 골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날도 특별히 한 게 없기 때문에 집에 빵 스티커랑 빵마테가 많아서 빵마테를 소비해야겠다, 빵 스티커랑 빵을 좀 써야겠다 싶어서 아마 회사 나갈 땐가? 회사 나갈 때 이거랑 이거를 붙이고 나가서 그냥 색깔 맞는 거 펜 골라 쓰고, 이마트를 제가 친구한테 선물 받아서 이거 붙이고 뭐 비슷하게 그냥 색깔 붙이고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날도 뭐 특별히 제가 한 게 없어서 일기 내용을 얼렁뚱땅 안 쓰고 끝냈지만 별로 티가 안 나죠. 아주 잘했다 내 자신. 그리고 아, 오른쪽은 이날은 진짜 과도하게 망할 뻔했는데 어떻게 대충 수습이 됐어요.
어떻게 수습이 됐어요. 물론 이날도 한 건 없기 때문에 일기는 안 썼습니다. 이게 일기를 써야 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면 인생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다꾸가 하고 싶으면 다꾸를 하고 일기를 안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제. 어제는 뭔가 약간 북유럽스러운 깔끔한 원단 그런 느낌, 코지한 느낌을 해보고 싶어서. 근데 이것도 사실 시작은 원래 다꾸 잘 안 되고 다태기일 때는 테마 뭘로 잡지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고민이 많잖아요. 근데 조카들 스티커 선물해주려고 봉투에 이거 반대 로제트 요거를 하나씩 붙여주다가 그냥 요 색깔이 귀여워서 조카들 붙여주려고 롤에 있는 거 하나씩 떼다가 중간에 요 귀여운 롤이 있길래 하나 떼서 그냥 여기다 그냥 쓱 붙여갖고 나왔어요. 그날 이거 하고 그날 텐바이텐에서 주문한 택배가 왔는데 제가 이거를 샀거든요. 포키 마테를. 근데 그냥 이 스웨터 패턴이 귀여워서 그냥 이거를 붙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색깔이 약간 담백하니까 약간 겨울 느낌으로 가야겠다 이래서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늘 밤부터 시작할 거예요. 원래는 미리미리 오늘 밤이면 이게 다 돼 있어야 되는데 오늘 와서 하려고 제가 열심히 참았어요. 그 뒤에도 뭐 특별히 했다고 하긴 뭐하지만 여기도 테이프 산 거나 그냥 붙이고 노는 게 즐겁기 때문에. 여기는 원래 그냥 점, 점 찍어져 있는 의미 없는 페이지였거든요. 여기도 마테 새로 산 거 도착해서 그냥 한번 붙여보면서 마테 풀어보면서 붙인 거고요. 약간 필요 없는 페이지들 있잖아요. 일본의 빵 시리즈 이런 거에는 그냥 귀여운 마테들 재미로 붙여본 거고. 여기는 제 핸드폰 번호가 있어서 가렸는데 자기소개 페이지 같은 거고요. 아, 이거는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 다니는데 그 저희 변호사님이 변호하는 그 지금 구속되어 있으신 분이 사무실로 편지를 보내셨는데 그게 여기 붙어있는 거예요. 아, 근데 요렇게 보내도 편지 봉투에 요렇게 보내도 이게 우편이 오나 봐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예뻐가지고 이걸 이렇게 싹 떼서 붙였습니다. 이게 금액이 써있는 부분이 보이게 붙이면은 우편이 오나 봐요. 너무 신기하고 요런 게 약간 유행인지 여기에도 괜히 의도한 멋들어짐, 의도한 방치 이런 느낌으로 괜히 붙였고 이게 포켓이 많아갖고 약간 이렇게 했습니다. 또 이제 배가 고프니까 아, 뭐, 뭐 한 것도 없는데 말을 오래 했더니 목이 컬컬하네. <laughs> 또 이게 이렇게 딱 뜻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사가지고 지금 일월 초부터 해갖고 계속 쓰고 있는데 일본에는 저는 영어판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일본에는 사월 초부터 신학기가 시작돼서 사월 시작분부터도 있대요. 뭔가 진짜 다양한 나라죠. 저는 사월 시작분 거 한 권을 더 사서 그때부터 두 권씩 돌릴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호보니치 만약에 써보실 분이 있다면 약간 저같이 기다렸다가 살 수 없는, 당장 써보고 싶은, 당장 중, 당장 써보실 분들은 그냥 일월 거를 사서 앞에를 그냥 뭐 스크랩하고 놀거나 스티커 붙이거나, 왜냐면 뭘 해도 다 꾸며서 다 채워버리고 싶거든요. 진짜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채우고 놀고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사월 일일부터 시작하는 거를 구매를 하셔서 앞에 빈 공간이 없 꾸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저는 일월 일일 거 지금 쓰는 거 요것도 있고, 사월부터 시작하는 거 그때그때 새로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산 거 스크랩을 하거나 그런 가벼운 용도로 써도 될 것 같고, 한 번 쓰면 사람들이 오래 써긴 했는데 괜히 오래들 쓰는 게 아니었다. 너무 귀엽다. 특히 엘모 커버 이거는 약간 돌아버렸다. 호보니치로 한국에 뭔가 깔끔하게 메모 형식으로 쓰시는 분들은 많다고 들었는데 화려하게 다꾸하는 우리 다꾸 친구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같이 다꾸 친구들을 많이 늘려가고 싶은 마음에 우리 같이 호보니치, 호보니치 씁시다. 저도 이거를 써보기 전에 너무 궁금한 점이 많았고 왜 쓰는지 궁금했고 의문이 너무 가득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한 달 썼는데 어 근데 이 눌러놓으니까 별로 안 두껍네. 앞으로 이 녀석은 음, 앞으로 계속 영원히 나와 함께하지 않을까 모르겠어. 지금 약간 호보니치 사랑에 빠져서 밖에 나와서 너무 호보니치 호보니치 거리면 너무 주접 떠는 것 같아서 다꾸 친구들한테도 호보니치 얘기를 조금 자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내가 너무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써보니까 진짜 너무 좋아서 알려주고 싶었던 호보니치. 어떤 정도냐면 제가 애플 아이폰을 쓰리지에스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써오는 슈퍼 앱등인데, 옛날에 피처폰 쓰다가 스마트폰 처음 나와서 애플 아이폰을 써보던 시절에 아이폰을 처음 써보던 지금 약간 그 정도의 심경이거든요. 약간 나한테 호보니치 다이어리는 처음 써본 스마트폰 약간 그 정도의 충격이었어요. God bless 호보니치.